서일본 최대의 도시 오사카. 오사카시에서 차로 1시간 남짓 북쪽으로 달리면 산 중턱에 호쿠세스 공원 묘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용 규모 2만 4천여 기로 오사카부에서 가장 큰 규모의 묘지입니다. 묘지 관리인은 최근 철거되는 묘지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군데군데 비어있는 묘지의 터.
こちらですとか、はい、もう空いてますし、あちらも。
자녀 감소와 유가족의 고령화로 묘지를 철거하는 경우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新しく貸し付けする数よりも、返還、墓じまいですね、される数が圧倒的に増えてまして、10年間で、新規の貸付で約440で、返還でいきますと2200、5倍ぐらいの数字にはなってますね。
이에 반해 새롭게 조성되고 있는 묘지가 있습니다.
そうなんです。使用期間が30年ということで、墓じまいもついてまして、合葬式墓地という共同埋蔵するタイプのお墓に、ご遺骨を移させていただくと。
묘지를 돌볼 사람이 없는 경우 묘지 관리와 비용의 부담을 덜고자 생겨난 새로운 형태의 묘지입니다. 도쿄 도심에도 새로운 형태의 납골당이 생겼습니다. 도쿄 신주쿠에 위치한 이 납골당에서는 고인을 추모하고 챙길 수 있는 자손이 없더라도 절에서 유고를 최장 30년간 보관을 해줍니다. 무덤을 관리하는 부담이 후대로 이어지지 않는 납골당이나 묘지가 일본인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절 옆에 위치한 납골당 안에는 2,000개가 넘는 LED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불상 뒤편에 유골함이 위치해 있습니다. 참배를 온 사람이 ID카드를 인식기에 대면 자동으로 유골함이 위치한 작은 불상에 조명이 들어옵니다.
こちらが明るいかな。
납골당을 방문하거나 돌보는 사람이 없더라도 절에서 유고를 관리해주고 있습니다.
子供がいなければ自分の行く末誰かがメンテナンスしてくれるとか、そういうことができないので、みんなの力で、永遠に守っていく方法はないかということで、このシステムを考えた。
새로운 형태의 묘지와 더불어 색다른 장례 방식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장례식을 전문으로 하는 이 회사는 최근 가상 공간에 디지털 장례식을 도입했습니다.
大きなお葬式を手掛けている会社が小さなお葬式を買って、じゃあその先は何になるのかっていう中で、この仮想空間っていうようなアイデアが生まれた。
온라인상에 마련된 가상의 장례 추모 공간에서 참가자들은 아바타 캐릭터를 선택한 뒤 고인의 빈소에 향을 올리거나 헌화를 할 수 있습니다.
いわゆるこれから2040年に向けてもっともっと人がお亡くなりになられる多死社会っていうのを迎える国なんですね。で、そうなると今の若い子たちがいかにそのいわゆるお墓をいわゆるご法要できるような機会をどうやったら創出できるのかというところがもともとのきっかけのスタートになります。
후손이 묘지를 돌보기 어려운 시대가 되면서 공동으로 묘지를 만드는 사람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こちらが江戸彼岸になります。ちゃんと自分の区画が決まっていて、そこにご埋葬するような形になります。
고인의 유고를 나무 밑이나 주변에 묻는 수목장입니다. 사망 후에 묘지를 돌봐줄 사람이 주변에 없는 경우 합동묘지는 하나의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혈연 관계가 약화되며 묘지에 함께 들어갈 사람들이 모여 친목회를 만들기도 합니다. 초고령화 사회 일본에선 묘지 친구들의 모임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풍경입니다.
土に帰るっていうのがやはりいいなと思って、あ、なんか皆さんと同じところに、なんか地域で同じ地域の仲間になんかそういうような感じがして。
묘지를 돌봐줄 후손이나 친척이 없는 사람들. 이들에게 디지털 묘지와 수목장은 중요한 선택지가 되고 있습니다. 도쿄에서 PD특파원 이성범입니다.